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타 지금 시험이 뭐 코앞에 있다 보니까 뭐 가벼운 것도 몇 개 찍어 볼게요. 자, 보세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봐봐. H가 영으로 가지, 요것도 영으로 가지. 그럼 에프 사 빼기 에프 사거든. 무조건 로피탈 쓰면 돼. 한번 봐봐. 자, 변수가 H지. 요거 미분하면 얼마냐면은 팔 되고요. 얘는 H가 없다. H가 없으면 뭐고? 박서윤, H가 없으면 상수지. 상수는 빵. 요거 미분할 때 한번, 한 번만 딱 쳐다봐. H가 들어있으면 요 밖에 거 있지. 겉미분이라거든. 요 밖에 거를 한번 요거 딱 때려. 그 다음 속에 거 가만히 놔둬. 요거 알겠지? 요 속에 거 보이지? 사 마이너스 H 보이지? 요 놈을 우리가 H 관해서 미분하면 되거든. 상수 미분하면 떨어지지. 요거 미분하면 얼마 되나? 일인데 앞에 부호가 뭐 있어? 마이너스 일. 그 요렇게 되는 거거든. 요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자, 변수가 H지. H가 있는 놈을 여기 밖에다가 겉미분, 미분 때리고 안에 속미분 있지. H에 관해서 미분한 다음에 곱해주면 돼. 그게 합성함수 미분법이거든. 자, 그럼 끝났다. 그 다음에 H 대신에 빵 집어넣으면 돼. 그럼 요거는 팔분의 자 F prime 사에다가 마이너스 되잖아. 그 얼마나 쉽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에프엑스를 뭐하라? 미분해라. 자, 그럼 미분하게 되면 몇 x입니까? 십 엑스. 상수는 날아갈 거 아니야. 여기다가 사가 넣으면 되겠네. 그럼 끝났네. 팔분의 여기 사 넣으면 사십이지. 그럼 두 개 곱하면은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사십. 약분하면 되잖아. 그럼 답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오. 됐나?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봐봐. 자, 요거도 선생님이 로피탈 갖고 쓸 거야. 객관식은 무조건 쓰세요. 자, x 삼 가지, 분모 빵. 여기 삼 가지, 에프 삼인데 요거 봐봐. 분자에 에프 삼 더하기 이거든. 이게 영이면 이것도 어디로 가야 되노? 영으로 가야 되는 거 알거든. 여기 있잖아. 에프 삼이 얼마나 똑같지? 마이너스 이잖아. 두 개 다 얼마인데? 영. 무조건 되게 돼 있어. 야, 극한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당연한 거 아니야. 값이 수렴하니까 당연히 부잖아. 그러니까 재 보지도 말고 무조건 미분해 그냥. 안 되게 알겠어. 졸라 공부 안 하면서 이 새끼 쳐맞으려고. 자, 변수가 x지. 미분하세요 바로. 몇 x입니까? 이 엑스. x 들어간 거 다 미분하면 돼. 얘는 x 없으니까 빵 셔틀. 요건 미분하지. F prime x지. 근데 속미분 해봐야 어차피 봐. 여러분.
X 미분하지. 어차피 일이거든. 그래서 곱하기 일이 생략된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쌤 끝났다 봐라. 이제 분모 분자 미분한 다음에 x 삼 집어넣으면 된다. 분모 육이고요. 요거는 f prime 삼 되는 거 맞지? 그럼 요 육분의 f prime 삼이 여기 적어주잖아. 답은 얼마야? 육분의 일. 되겠나? 자, 봐. 선생님 요거를 몇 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아직까지 로피탈 쓰려니까 이런 거 지금 잘 안 돼요. 선생님 봐봐. 자, 한 번에 끝내자. 자, h에 관해서 미분하려면 이 밖에 거 미분할 거야. 잘 봐. 지금 이제 딱 마스터해. 안에 거는 건들지 마. 그대로 놔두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안에 거 속 미분. 여기는 곱해주는 거야. 요거 미분했어 있잖아. 곱해주면 돼. 봐, 얘들아. 사 더하기 삼 에이치지. 얘를 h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거든. 그럼 상수는 요거는 빵. 요거 미분하면 봐. h 미분하면 일인데 앞에 삼 있잖아. 요 곱하기 얼마? 삼이다. 되겠지? 눈치가 빠른 애들은 알 거야, 이제 봐. 이거 미분할 거야, 선생님. H에 관해서. 자, 한 번 더 연습합시다. 프라임. 안에 거는 건드지 마세요, 지금. 그 다음에 곱하기. 요 안에 속미분이거든. 요거 봐, 속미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안에 거지? 상수 미분하면 빵 셔틀. 여기는 곱하기니까 요거 미분하면 일이잖아. 곱해주면 되거든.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거든. 이제 되겠나? 자, 라스트 하나만 더 볼게요. 자, F의 이제 이 엑스 빼기 이 요런 거 한번 해볼게. 자, 이제는 x에 관해서 미분할게, 선생님. 봐. 밖에 거 때려주세요. 이 엑스 빼기 이지. 그 다음 곱하기 and 되는 거야. 합성이니까. 속 미분해. 요거 미분하지. 요거 얼마? 이. 이해됐어? 그러면 이 문제가 금방 되는 거거든. 봐봐. 자, 요거 한 번만 더 연습할게. 자, 봐라. H에 관해서 미분입니다. 팔이죠. 요거는 상수니까 나가리. 요거 미분하면 돼. 밖에 거부터 밖에 거하고 사 빼기 h 곱하기 요거를 h에 관해서 미분. 잘 봐. 사 마이너스 h 이걸 미분할 거란 말이야. 상수는 빵 셔틀. 요거 미분하면 일인데 앞에 부호 있잖아. 얼마? 마이너스 일. 되겠나? 그러면 분모 분자 미분했지. 그 다음에 이제 h 대신에 뭐 여기 여기 대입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에프 사가 나오고 여기 나오잖아. 계산하면 똑같아. 뭔 말인지 알겠죠? 자.